그분의 조언에 얽매여서 그 정도의 매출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 본인의 실력을 제대로 <laughs> 발휘해서 열 배가 넘는 매출로 본인의 연봉을 킵할 것이냐. 안녕하세요. 소명컨설팅 이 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에 찾아뵙죠. 저는 지금 NSR 십육 기 컨설팅과 마스터클래스 이 기를 진행하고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시간이 엄청나게 빠르게 가고, 이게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 하잖아요. 정말 요즘에는 시간이 엄청나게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중개정석 이 발간일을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그래요. 아직 <laughs> 저에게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 이게 참 중개정석 일을 낼 때는 그냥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제가 이제 전달하고 싶은 딱 그 내용만을 이렇게 기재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상당히 빨리 나왔는데, 중개정석 이에서는 자꾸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써놨다가 다 뒤집고 다시 또 방향성 잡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올해는 조금 음, <laughs> 나오기가 쉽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아예 제가 일 차 탈고가 끝나면 그때 영상으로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올해는 조금 넘어가야 될 것 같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요. 이번에 시월 달이네요. 이번 달 말쯤에 이제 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일이 벌써 다가왔습니다. 제가 취득한 지 정확히 이십 년이 되는 회차네요. 제가 십사 회차로 취득을 했으니 자격증을 <laughs> 취득한 지 이십 년이 지나고 나니까
어, 이거 합격하려면 어떻게 하세요? 무엇을 중점적으로 하세요? 라고.
말하기도 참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험 보시는 분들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제가 뭐 시험을 어떻게 봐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라는 조언을 드리기에는 조금 너무 오래된 사람이고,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중개업을 어떻게 시작해야 돼? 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다 찍고 나면 어떤 분들이 이제 이런 글을 남겨주시죠. 광고면 광고라고 처음부터 얘기해 라고 하시는데, 제가 썸네일에도 <laughs> 붙여놓을 거지만 지금 제가 하는 모든 얘기는 광고성이 지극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광고가 무조건 포함이 돼 있을 거다. 그 광고는 저희 컨설팅을 <laughs> 광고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광고일 거다라는 걸 감안하고도 보시겠다라면 보시고, 아니시다라면 다른 일반적인 그 실무 교육을 해주시는 그 영상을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시험 보시고 이런 고민을 가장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저 이번에 시험 보고 합격했는데 어떻게 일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고민들이 가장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변에 다 여쭤보세요. 저 어떻게 시작을 할까요? 그러면 이거를 좀 중개업을 잘하거나 오래 하거나 뭐 많이 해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좋은데, 주변에 그런 분들이 없으신 분들 많잖아요.
없어요, 그냥.
대신 뭐 어느 분야에서 뭔가 성과를 내거나 부동산 투자로 이제 성과를 보신 분들한테 좀 주변에 많이 자문을 구하실 텐데, 그러면 그런 분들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원투룸을 먼저 해라. 그래야 중개 사고도 없다. 원투룸 아니면 아파트, 중개 사고가 없다. 오래되신 분들 밑에 가서 몇 년 배우면 하는 방법을 다 알 수 있다. 뭐 이런 조언들을 가장 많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와, 제가 요즘에 컨설팅하면서 느끼는데, 와, 진짜 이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원투룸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중개업에서 흙 속에 묻힌 진주인데 이거는 개발이 아직 되지 않은 완전 대단한 원석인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원투룸을 몇 년째 하고 계세요. 그래서 <laughs> 제가 여쭤봐요. 그
능력을 가지고 왜 원투룸을 하고 계세요?
라고 하면 다 이렇게 시작된 거예요. 어떻게 시작할지 몰라서 주변에 물어보니 사건 사고도 안 날 수 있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원투룸부터 해라. 그리고 원투룸을 하면 계약을 할 수 있는 빈도가 더 빠르게 나기 때문에 계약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올라갈 거고, 자신감이 올라가면 매매도 할 거고 땅도 할 거고 상가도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라는 조언을 듣고서 원투룸으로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분들이 이, 삼 년, 삼, 사 년, 사, 오 년, 오, 육 년 동안 원투룸만 하고 계신 이유가 뭘까요? 이게 하다 보면 전환이 안 됐다라는 얘기죠. <laughs> 정말 만에 하나 한두 분 정도는 전환을 멋있게 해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거의 <laughs> 거기에 한정되시는 게 대부분이다. 그래서 시험 보시고 주변의 이야기를 들으시는 것보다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바로 하시는 게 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NSR 컨설팅을 하면서 진짜 전국에 많은 중개사님을 뵙고 있잖아요. 저의 컨설팅은 어떤 식이냐면 팔 주를 하는데 사 주를 오프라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부산, 대전, 대구, 일산, 파주, 강원도 전국 각지에서 오세요. 그런데 이 전국 각지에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와, 나 이거 들어야지 하고 그냥 오셨을까요? 고민이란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하시고 심지어는 삼, 사 년 동안 계속 고민하시다 오신 분들이에요. 그럼 이런 분들이 다른 실무교육도 다 들어보고 하고 하고 전환하려고 노력을 하다 하다가 전환이 안 돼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그렇다라면 법률적 지식이 없어서 이게 전환이 안 됐을까요? 지식이 엄청나게 뛰어나게 많아요. 어느 부분에서는 저보다도 훨씬 많은 걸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런데도 계속 원투룸을 하시면서 <laughs> 전환이 힘들고 매출이 높지가 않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신 분들이 이 실력으로, 이 능력으로 왜 그 고생을 하고 있을까? 제가 이제 그런 고민에서부터 이제 시작하면서 컨설팅을 하다 보면 대부분 처음에 시작이 어떻게 됐느냐, 어떤 사람의 조언을 들었느냐, 그리고 본인에 대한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대부분의 구십구 퍼센트의 중개사가 하는 방식을 채택해서 시작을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중개업을 시작하실 때 내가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실력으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이제 많게는 와, 이 사람은 지금 버는 거에 열 배는 충분히 벌고도 남을 사람인데 생각 드는 분들이 있었고, 실제 그분이 컨설팅 듣고 나서 열 배 이상의 매출을 일으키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죠. 그리고 컨설팅을 듣고 단기간에 바로 나진 않았어도 몇 달 뒤에 연락들이 오고 계시죠. 몇 천만 원, 억 단위를 벌었습니다. 후기들도 많이 남겨주고 계시죠. 이 정도로 내가 할 수 있는 카테고리, 나의 실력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중개업을 하다 보면요, 본인이 원한 매출은커녕 원래 이분 성향으로 벌 수 있는 매출의 십분의 일로 줄어드는 <laughs> 매출에 한정되어 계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부동산 사무실을 어떻게 선정을 할지, 어떤 곳을 들어가서 소속으로 있을지, 아니면 창업을 한다라면 어떤 전략으로 창업을 해야 되는지, 모든 과정 자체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연봉을 열 배까지도 좌우할 수 있다.
요 기준으로 주변에 여쭤보고 피드백 받는 그 조언들을 본인에게 맞게 가감산하면서 잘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해주시는 말씀도 분명 여러분을 귀하게 생각하니까 그분들이 내려줄 수 있는 조언은 그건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그분의 조언에 얽매여서 그 정도의 매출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 본인의 실력을 제대로 <laughs> 발휘해서 열 배가 넘는 매출로 본인의 연봉을 킵할 것이냐, 이거는 왜 그런 조언을 해줬어 해서 남 탓을 할 게 아니고 본인의 성향은 본인이 제일 잘 알아요. 본인의 성향을 좀 더 파악해서 본인에게 맞는 카테고리와 본인에게 맞는 입지에서부터 시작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더 디테일하고 정말 내가 어떤 성향이고 어떻게 시작해야 되고,
어, 업무용은 정말 위험하다던데.
어떤 사람들은 맨날 그 사건 사고에 연루돼가지고 하는 것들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웬만하면 <laughs> 소명 컨설팅을, 이런 목표를 달성하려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매출을 올리고 전문가로 대우받을 수 있는 컨설팅, 소명 컨설팅을 숙지하고 하신다라면 훨씬 좋은 결과로 이루어질 수 있겠죠.
손해배상 물어주느라 바쁘던데.
그렇습니다. 오늘도 광고 영상입니다. 하지만 제 영상은 처음에는 하면서 듣다가 듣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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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어느 날 이걸 깨달음을 얻는 시기가 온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아, 대체 뭐야?
그리고 제 중개정석 책을 처음에는 어 뭐야 이거 지자랑만 늘어났어 라고 하시지만 초보일 때는 이게 안 와닿다가 많은 현장의 현실적인 사건 사고에 연루되다 보면 이제 제 책을 다시 꺼내보게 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보면 아 이게 이거였구나 하면서 두고두고 보면 볼수록 본인들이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캐치해 갈 수 있는, 중개가 안 된다라면 한 번씩 꺼내보시는 그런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시험 삼십사 회 보시는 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실수만 안 하면 이 시험은 참 좋은 결과로 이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합격하시길 바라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잘 보세요.